제주시장 후보 내정자는 제가 도의회에 있을 때 같이 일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어, 그 당시 에프티에이 대응 특별위원회가 구성이 됐고, 김완근 의원은 에프티에이 대응 특별위원장, 저는 이제 간사의원을 맡아서 농정, 어, 진단과, 어, 에프티에이 이후 농정체계의 개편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어, 작업을 같이 해본 적이 있습니다. 어, 대규모 연구진과 함께 진행된 거였고, 어, 당시, 어, 나름대로 성과를 많이 거뒀던, 어, 일이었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알게 됐고요. 음, 그리고 이번에 공모를 해서, 어, 했기 때문에, 어, 두 번째는 행정체제 개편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강하다라는 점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발탁의 주요한 배경이고요. 어, 세 번째는 그분의 품성입니다. 어, 제가 봐왔고 그 이후에도 봐왔던, 어, 그분의 품성에서는 공직자들을 대변하고 대표하기에 부족함이 없겠다라는 판단을 했고요. 서귀포시장 내정자는, 음, 부교육감님으로 계시면서 업무 능력에 대해서는 뭐, 어, 깊이 파악했던 바이고, 어, 교육부 내에서도 아주, 어, 어, 탁월한 역할을 해오셨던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교육청과 제주도정이, 어, 파트너십을, 협력체제를 잘 구축해 나가고 있는데, 어, 그런 과정에 크게 도움을 뒷받침을 해주셨던 분이라 평가하고 싶고, 어, 또 비교적 젊은 나이에 그 명예퇴직을 또 하셨기 때문에 충분히, 어, 열정을, 어, 발휘할 수 있는 여건이지 않나 하는 뭐 그런 판단이 있었습니다.
그 제주시장 내정자분의 경우에 저 화북 공업단지 그 이전 관련해서 좀 그거와 관련된 인사라는 뭐 얘기도 있다던데 그거에 대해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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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북공업단지 이전 문제는 <laughs> 전혀 관련이 없고요. 또 하여튼 제가 이렇게 과-, 전혀 관련이 없다면 관련이 있는 것처럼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전혀 관련이 없고요. 화북공업단지 이전 문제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글쎄, 어느 마을로 이전하기 쉽지 않죠. 그 주민 동의를 받지 않고, 어, 옮긴다는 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근데 주민 동의, 그러니까 주민이 원하는 경우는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주민들이 원하는 경우에는 논의를 해볼 수 있고 협의를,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당시 후보지에 대해서, 어, 다섯 군데 정도 후보지를 검토한 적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주민들의 의사가 있는 곳에 대해서는 일부 의사가 있는 경우에는 저희들이, 어, 실무부서에서 아마 만나고 협의를 진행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어, 조천리에서, 어, 반대 입장이 명확하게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어, 접촉이나 추진을 하기는 어려운 거죠. 어, 그러면 이 순위, 삼 순위에 대해서, 어, 다시 협의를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주민 동의를 하지 않으면, 어, 그렇게 가기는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혀 <laughs> 관계가 없다는 말씀드립니다.
그 지사님 방금 말씀은 일 순위는 그럼 이제 안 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
예. 예, 이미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적극적으로 뭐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면 모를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렵지 않을까요?
그, 저 지사님이 저번 간담회 때 행정시장의 주요 기준으로 정치인은 배제한다.
네. 네네.
지방선거나 선거에 나갈 사람은 배제한다고 하셨는데 양쪽 분 다 선거에 나갈 생각은 없으시답니까?
음.
확인하셔가지고.
저는 아직 확인을 안 했습니다만은 그 없지 않을까요?
근데 뭐.
한번 또 제가 만나게 되면 또 그런 말을 내가 한 적이 있다라는 얘기를 전달하겠습니다.